안녕하세요 여러분, 주하나입니다. 오늘은 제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눈썹 그리는 방법 영상인데요. 사실 눈썹 그리는 방법은 정말 꾸준히 요청이 많았었는데 그동안은 제가 영상으로 따로 빼기에는 조금 민망스러워서 메이크업에서 보여드리다가 사실 제 동생이 정말 눈썹 장인이에요. 걔는 무슨 포토샵으로 붙여놓은 것 마냥 눈썹을 그리는 애인데 제가 드디어 그 방법을 완벽하게 전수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공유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굉장히 간편하고 재료도 별로 필요 없는 그런 방법이니까 평소에 조금 인위적으로 눈썹이 그려지셨다, 좀 지저분하게 눈썹이 그려지셨다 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썹 정리를 먼저 해줄게요. 일단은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은 이런 쪽집게를 사용해서 일일이 다 뽑아주는 편입니다. 그냥 이렇게 너무 꼼꼼하게까지는 안 해주셔도 되지만 얼추 눈에 보이는 것들은 뽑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특히나 이 부분 털을 조금 깔끔하게 뽑는 편이에요. 반대쪽도 똑같이 반대쪽도 똑같이 이 정도로 정리를 해줬고, 이제 보시면 이렇게 살짝 좀 몇 가닥 길게 내려온 것들을 이런 쪽가위로 정리를 해줄 거예요. 저는 그냥 이렇게 보고 제가 아치형으로 그릴 때 조금 가로고칠 것 같다 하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잘라줍니다. 이쪽도. 그래서 지금 쪽집게랑 가위로만 정리를 해줬을 때는 모양은 어느 정도 잡혀 있는데 이런 데 보시면 잔털이 조금 남아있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이제 눈썹 칼을 사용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줄게요. 윗부분도 잔털이 많기 때문에 특히나 여기 머리랑 좀 이어지는 부분, 이 부분 이렇게 깔끔한 상태가 돼요. 일단 첫 번째로는 저는 제품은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얘는 클리오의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이고 얘는 베네피트의 프리사이슬리 마이브로우 펜슬인데요. 이 제품으로 그려줄 거고 이 제품은 여기 뒤에 스크류 브러쉬만 사용을 해줄 거예요. 저는 이 정도 크기가 딱 사용하기 적당해서 이 제품의 스크류 브러쉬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선 보시면 저는 이쪽보다 이쪽 눈썹이 조금 더 얇고 숱이 없는 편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미 나져 있는 눈썹 바디 모양을 맞춰줄 거예요. 그래서 앞뒤는 신경 쓰지 마시고 지금, 지금 눈썹이 이미 나져 있는 바디를 좀 빈틈없이 채워준다는 생각으로, 그런데 손에 힘이 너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시면서 양쪽 크기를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이 두께가 얇은 거를 위쪽을 조금 더 채워서 두께를 맞춰줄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바디가 어느 정도 채워졌으면 이제 앞머리를 채우기 시작할 건데, 제가 지금 바디를 그린 것보다 조금 더 손에 힘을 푼 상태에서 약간 결 따라서 앞머리를 채워준다는 생각으로 들어올 건데요. 얘로 그려주는 게 아니라 제품을 묻혀준다고 생각하시면서 그려주면 편할 것 같아요. 지금 단계에서 모양을 잡지 않아도 되고요. 저는 보통 눈 앞머리보다 조금 더 들어오게 그려주는 편이에요. 그 점은 참고해주시고 이제 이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부드럽게 제품 묻혀놓은 거를 풀어준다는 생각으로 문질문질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때도 힘을 굉장히 푼 상태로 부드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까 뒤에 바디 그려놓은 것도 조금 자연스럽게 풀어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일 차로 이런 느낌으로 그려졌는데 이제 보시면 자연스럽게 풀어지긴 했지만 조금 빈 곳이 보일 거예요. 이제 그런 부분을 한 번 더 아이브로우로 채워준다는 생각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눈썹은 이 작업을 좀 무한 반복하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농도를 맞춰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앞머리는 이 정도로 해볼게요. 저는 원래 면봉으로 이 단계를 했었는데 그러면 제품이 조금 뭉치거나 지워지게 좀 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확실히 스크류 브러쉬로 이 작업을 해주면 굉장히 좀 자연스럽게 결 따라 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머리가 어느 정도 그려지면 약지를 사용해서 코 쉐딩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한 번만 이렇게 터치해주시면 비교적 더 자연스럽게 연출을 하실 수 있어요. 전 뒷부분은 좀 수월하게 그리는 편이긴 한데 저는 눈썹 산에서부터 눈썹이 나져 있는 방향대로 그냥 한번 자연스럽게 내려주고요. 밑에 부분을 이렇게 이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눈썹 산에서부터 나져 있는 방향대로 내려와서 끝부분이랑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만약에 눈썹 산이나 끝부분 위치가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은 정말로 이렇게 코 옆에서 눈동자 옆에 찍었을 때가 눈썹 산이고요. 코 옆과 눈 끝부분을 이었을 때 끝나는 부분이 눈썹 끝으로 맞춰주시면 정말 가장 자연스러운 눈썹 길이나 모양이 나와요. 멀리 나와서 눈썹을 보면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헤어 컬러에 맞는 브로우 카라로 컬러만 조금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볍게 한번 쓸어주고 마무리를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눈썹 그리는 방법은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제 눈썹 그리는 방법의 포인트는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눈썹 앞머리를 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하는 건 것 같은데 갈퀴 같은 걸로 땅을 고르게 펴주는 것처럼 어, 결 따라서 자연스럽게 제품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약지를 사용해서 쉐딩이랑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주시면 자연스러운 눈썹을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는 너무 한 번에 완벽한 눈썹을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 연하게 쌓고 쌓고 쌓아서 이렇게 진하기를 맞춰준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조금 덜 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고데기도 그렇지만 눈썹도 연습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혹시나 따라 하시다가 어려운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금방 만나요.